学校は何時に始まって何時に終わりますか？学校は何時に始まって何時に終わりますか？学校は何時に始まって何時に終わりま,ま,ますか？学校は9時半に始まって午後4時に。 오아리 학교는아우시반에 시작해서, 오후 네시에 마칩니다 가코와, 쿠지, 한니, 하지마테, 고, 고, 요지, 요지니, 오아리마스. 학교와 쿠지, 한니, 하지마테, 고, 고, 요지니, 오아리마스. 학교와 쿠지, 한니, 하지마테, 고, 고, 요지니, 오아리마스. 난지니 가코, 데데, 우지에, 가리마스까몇 시에 학교를 나서, 와 집에 돌아가니까. 난지니 가코, 데데, 우지에, 가리마스까난지니 가코, 데데, 우지에, 가리마스까난지니 가코, 데데, 우지에, 가리마스까 유지, 한 거로, 가코, 데데, 우지에, 가리마스카. 4시 반경에 학교를 나와서 집에 돌아갑니다. 요지한거로갖고를 떼되 우지에 가이리마스. 요지한거로갖고를 떼되 우지에 가이리마스. 우지에 갔대 나니어 시마스까? 집에 돌아와서 무엇 합니까? 우지에 갔대 나니오 시마스까? 우지에 갔대 나뉘어 가야돼. 나뉘어 씁니까. 우에가때 나뉘어 씁니까. 오프로니 하이 때 시즈코로 반구항오 담비마스. 목욕하고 나서 일곱 시경에 저녁밥을 먹습니다. 오프로니 하이 때 시즈코로 반구항오 담비마스. 오프로니 하이 때 시즈코로 반고항을 먹습니다. 오프닝 하이 때시리시로 반고항을 먹습니다. 반고항을 먹는데 8시부터 10시까지 배우고 그리고 텔레비전 밑에 11시로 놉니스 저녁밥을 먹은 후에 8시부터 10시까지 공부를 하고 그리고 나서 텔레비전을 보고 열한시경에 잡니다. 반코항과 다배대 하치지가라 주지마대 뺑교시대 소래가라 대래변밑대 주이지니지고로 내맞습니다. 반코항과 다배대 하치지가라 주지마대 뺑교시대 소래가라 대래변밑대 주이지니지고로 내맞습니다. 반 고왕고 다베테, 8시 까라, 10지 마지벤큐시테それ 까라, 텔레비 밑에 테주 1지 고로 내마스. 내루 마이네, 에스모일기어 씁게마스. 자기네 항상 일기로 씁니다. 내루 마이네, 에스모일기어 씁게마스. 내루 마이네, 에스모일기어 씁게마스. 내로 마이네 에스모, 네키 스케마스. 신문을, 신문을 읽고 있습니다. 신분을 읽고 있습니다. 신분을 읽고 있습니다. 고시어, 飲んでいます. 고시어, 飲んでいます. 고시어, 飲んでいます. 고시어, 飲んでいます. 대가미어, 가이떼います 개가 짖고 피아노를 있습니다. 피아노를 히트습피아노히습니다 피아노를 치고 있습니다. 피아노를 히트습니다. 피아노히있습니 사진을 또대습니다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사진을 돋고있습니다사진사 정상화 이만 나뉘었을 때이 맞을까? 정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정상화 이만 나뉘었을 때이 맞을까? 정상화 이만 나뉘었을 때이 맞을까? 정상화 이만 나뉘었을 때 스마 이 맞을까? 다나카 상화 이만 나뉘었을 때이 맞을까? 다나카 씨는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다나카 상과 이만 나녀스테 이마스카 다나카 상과 이만 나녀스테 이마스 다나카 상과 이만 나녀스테 이마스카 오토오 상과 이만 나녀스테 이마스 아바지케세는 지금 모스 하고 계십니까 오토오 상과 이만 나녀스테 이마스카 오토오 상과 이만 나녀스테 이마스카 お父さんは今何をしていますか弟とーとーいはおとーとーは今何をしていますかおとーとは今何をしてますか何度も何をしてますかおとーは今何をしていますか弟は今何をしていますか弟は今何をしていますか箸を,を,を,を,を,を使って 그 o hang 어 n t 을 a t mass. c h o k a 하 a 스 o is h a n g i n 하 so, Babble mocks me. Has your scat t 르 e r e go hang 에 n that m 엑시 시스입니다. 오프로네 하이테 카르다오 아라이마스. 오프로네 하이테 카르다오 아라이마스. 오프로네 하이테 카르다오 아라이마스. 가가미오 미테 히케오 소리마스. 거울을 보고 시험을 깎습니다. 가가미오 미테 히케오 소리마스. 가가미오 밑에 히떼오 소리마스 가가미오 밑에 히떼오 소리마스 지쇼 히떼 홍오 요비마스 사전을 찾아서 책을 읽습니다 지쇼 히떼 홍오 요비마스 지쇼 히떼 홍오 요비마스 지쇼 히떼 홍오 요비마스 구스디오 논데 뼈교 나오시마스 약을 먹고 병병이 낫습니다 구슬이었는데 뼈교 나오시마스 구슬이었는데 뼈교 나오시마스 구슬이었는데 뼈교 나오시마스 정상왕 이마 해야돼 뼈교 시대 이마스 정신은 지금 방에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정상화 이마 해야돼 뺑교시테이하스 정상화 이마 해야교시테이마스 정상화 이마 해야돼 뺑교시테이하스 정상화 이마 해야교시테 이마 스 다나카 상은 도서관에서 숙제를 하고 있습니다. 다나카 상와 이마 도서시스테숙다이시스다카상 이마 도시스테숙이시마스 다나카 상 이마 도시스숙시스와 이마 오세스마 신문을 4대 읽었어. 아빠는 응접실에서 신문을 읽고 있습니다 지지와 이마 오세스마데 신문어 4대 맞어. 지지와 이마 오세스마데 신문어 연대 맞어. 지지와이마 오세스마데 신문을 4대 읽었어. 이모토와 이마 겐간데 굿즈오 미카에데 이마스 여동생은 현관에서 구두를 닦고 있습니다. 이모토와 이마 겐간데 굿즈오 미카에데 이마스 이모토와 겐간데 굿즈오 미카에데 이마스 이모토와 겐간데 호수엄에 가에 대비 맞죠. 우째 가에 때가라 오후로 내 가ります. 집에 돌아와서 목욕을 합니다. 우째 가에 때가라 오후로 내 가ります. 우째 가에 때가라 오후로 내 가ります. 우째 가에 때가라 오후로 내 가ります. 운 도착가라 오후로 내 가ります. 운동을 한 다음에 목욕을 합니다. 운도 스태커라 오프러니 하이리마스. 운도 스태커라 오프러니 하이리마스. 운도 스태커라 오프러니 하이리마스. 하다라이 데까라 오프러니 하이리마스. 일을 한 다음에 목욕을 합니다. 하다라이 데까라 오프러니 하이리마스. 하더라이데카라오 f f e r 이리마스 아드라이데카라 오 f f e 하이 하리마스. s a 스데카라오 f f e r 이리마스 산책을 한다 a 에목 l 을 합니다 a 포스 b 데카라오 f f e 하이리마스 s 포스데카라오 f f e 하이리마스 s a 스데카라오 f f e 하이리마스 공부를 한 다음에 목욕을 합니다 뱅큐 스테카라 오프러니 하리마스 뱅큐 스테카라 오프러니 하리마스 뱅큐 스크떼라오프러하리마스 고멘 구다사이 실랍니다 고멘 구다사이 고멘 구다사이 고멘 구다사이 하이 이락 や、おしおせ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ネクタイがー、ホーシンデスカー、トンナノガアリマスカー。ネコタイガー、ホーシまデスカー、トンナノガアリマスカー。ネクタイが欲しいんですスどんなのがありますか 내구 타에가호신인 데스까? 돈나 노가 아리마스까? 이로이로 고자이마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로이로 고자이마스 이로이로 고자이마스 이로이로 고자이마스 도저 고란 구다사이 아무쪼록 보십시오 도저 고란 구다사이 도저 고란 구다사이 도저 고란 구다사이 그르와 시드스 이구라 데스까? 이것은 하나에 얼마입니까? 고래와 <레와> 히도스 くら라데스가 고래와 <레와> 히도라데스소래 <레와 히더스> 500엔데, 고자이마스. 그것은 하나에 2,500원 되겠습니다. 소래와 히도스 5 0 0円데 고자이마스. 소래와 히5 0데 고자이마스. 随分高いですね。 매우 비싸군요. 随分高いですね。随分高いですね。随分高いですね。もう少し値段が安いのはありませんか?좀더 随分高いですね。 가격이 싼 것은 없습니까? もう少し値段が安いのはありませんか? もう少し値段が安いのはありませんかもう少し値段が安いのはありませんかこれはいかがでしょうか2 0 0年でございます今すぐはどうですか2 0年でございますこれはいかがでしたかでしょうか2000年でございます 그러아 이강아 때 쇼가 디스는 데 고자이마스. 그러아 이가아때 쇼가 디스는 데 고자이마스. 가라 먹기레이 됐어요. 색상도 좋아요. 가라 먹기레이 됐어요. 가라 먹기레이 됐어요. 가라 먹기레이 됐어요. 대화. 소노 아까 일어나오 히더스 구다사에. 그러면 그 빨강색을 하나 주세요. では、その赤色の、ひつください。では、その赤色の、ひつください。では、その赤色の、をうつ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かんさん、みだ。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みません。しらみだ。すみません。 수미마생, 수미마생, 한가지 뭐 아리마스가, 선수건 또 있습니까? 한가지 뭐 아리마스가, 한가지 뭐 아리마스가, 한가지 뭐 아리마스가, 하이 아리마스, 도우고랑구다 사이, 예 있습니다. 부디 보십시오. 하이 아리마스, 도우고랑구다 사이, 하이 아리마스, 도우고랑구다 사이. はいアリマス、どうぞご覧ください。それは1枚いくらですか? 그것은 1장에 얼마입니까? それは1枚いくらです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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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これは1枚500円です。 이것은 1장에500円입니다。 これは1枚500円です。 그러고해면 그것을 두개 주세요. 네, 두 개의 어니입다니다니다네두 개의 천년입니다. 아이 2만에 1,000년です. 아이 2만에 1,000년です. 아이 2만에 1,000년です. 대화 아홉 세때 3,000년이다 닦기만. 그럼 전부 합쳐서 3,000년 받겠습니다. 대화 아홉 세때 3,000년이다 닦기만. 대화 아홉 세때 3,000년이다 닦기만. 대화 아홉 세때 3,000년이다 닦기만. まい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まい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まいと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すすめいたしますさあ、とりがすみだおすすめいたしますおすすめいたします,す,す,しますこの水は果物屋です以上でもんカイルかけいみだこの水は果物です このミセはゴダモノデス、ヤデミセにはリンゴやナシやミかン、ナどがありますイシャンゲサガワ、ペワ、キュルティングエイミセにはリンゴやナシやミかン、ナどがありますこのミセはリンゴやナシやミかン、ナどがありますこのミセにはリンゴやナシや 미강 나동 아리바스 린거와 히도스이쿠라데스가 사과는 하나에 얼마입니까? 린거와 히도스이쿠라데스가 린거와 히도스이쿠라데스가 린거와 히도스, 히도스, 히도스 300엔데스 사과는 하나에 300엔입니다. 린거와 히도스 300엔데스 린거와 히도스 300엔데스 후다스쿠다사이두개 주세요. 후다스쿠다사이후다스쿠다사이후다스쿠다사이하이고꺼네 아리마스 예 여기 있습니다. 하이고꺼네 아리마스 전부 아와 세테 600웬 네 나리마스 전부 합쳐서 600원 되겠습니다. 전부 아와 세테 600웬 네 나리마스 젠바 아와 세때 육백 원네 날이 맞소. 젠바 아와 세때 육백 원네 날이 맞소. 센년 사스데스. 센년 사스데스. 천원짜리 지폐입니다. 센년 사스데스. 센년 사스데스. 하이 용학 외엔 어오스리데스예 사백엔 거스름돈입니다. 하이 용학 외엔 어오스리데스 하이 용 학교에노 오스리데스 하이 용 학교에노 오스리데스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감사합니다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아리가토 고자이마스